어떡해.
안녕.
안녕하세요.
오, 벌써 사백 분? Yes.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 그러면 저희가 진짜 쌍둥이에요.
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저희가 시온이가 이제 본명이 동주고 저는 이제 동명이니까 동주, 동명이 동주래서 동동이들, 그래서 저희의 별명인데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저희 어릴 때 얘기도 한번 해드리고
맞아요. 맞아요. 동동. 또 막 쌍둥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팬 여러분들께 답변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쌍둥이 특집을 한번 켜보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거? Yes.
와우.
자, 세계 최초 쌍둥이 브이앱. 아니, 또 누군가 하셨을 수도 있지만 일단 저희는 <laughs> 처음이에요.
와우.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희가 알고 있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다 풀면 한 일 년 걸릴 수도 있잖아.
그치.
왜냐면 저희가 이십 년 동안 같이 쌍둥이를 지냈으니까 이걸 한 시, 아, 이걸 오늘 안에 못 풀 수도 있어요.
어, 벌써 질문이 쭉쭉쭉 들어오고 있어요.
아, 저희는 일란성 쌍둥이가 아니고요, 이란성 쌍둥이입니다.
이란성이 안 닮, 그, 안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그런데 또 다를 수도 있지, 같을 수도 있고.
맞아요.
저희는 그래서 좀 생각보다 이렇게 쌍둥이인데 똑같이 생기진 않았어요. 성격도 다르고 뭐 먹고 싶고 먹고 아, 좋아하는 음식 이런 것도 다 다르고 먹고 싶은 음식도 맨날 맨날 다르답니다. <laughs>
쌍둥이라서 통해서 놀랬던 거.
아, 사실 이제 저희가 게임 같은 거 해도 눈 보면 좀 아, 아는 그런 거 좀 있긴.
약간 텔레파시.
어, 근데 살짝 진짜 그런 게 있어.
그냥 뭔가 촉이 둘 다 순간 뻑 하면은 둘 다 똑같은 답을 나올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때도 있고.
저희 되게 취미생활 서로 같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좋아하는 취미생활도 같이 하고 동명이가 좋아하는 취미생활도 같이 하고 그러는 편입니다.
근데 거의 제가 좋아하는 취미생활은 동주가 별로 안 좋아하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동주가 좋아하는 거는 제가 이제 뭐 뮤지컬 보러 가거나 영화 보러 가는 거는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매니저의 반 바꾸기? 아, 이런 건 저희 못해요.
안 닮아서.
안 닮아서 못하고 워낙 어릴 때, 지금 이대로 어렸다고 생각해봐요.
<laughs>
저는 원래 말이 많았고요. 이 친구도 원래 말이 없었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이 친구도 원래 먹는 걸 좋아하고 저는 이제 편식이 좀 심한 편이고 좀 이런, 지금 그대로 어렸어가지고 이게 특징이 정확했어요. 어릴 때도 선생님들이 해, 절대 헷갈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희를 보고.
그리고 저희가 말하기 전에는 쌍둥이인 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
보통 아 둘이 놀러 나가도 아 친구끼리 놀러 왔구나 아니면 아 형제구나 이러지 쌍둥이란 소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가 다 형이라고 하잖아.
맞아.
제가 약간 영페이스여가지고.
뭐라고? 아니야 그거.
맞아요. 항상 너가 형이지? 하면은 항상 제가 지목받았었습니다.
<laughs> 둘이 서로 미울 때, 아 이거는 또,
그거는 또 밤을 새서 말해도 부족한.
아, 예. 저희가 이제 가끔씩 저희도 사람인지라 싸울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물론은 그러니까 어릴 때는 오히려 보통 이러잖아요. 아, 어릴 때는 많이 싸웠는데 요즘에 안 싸워요. 근데 저희는 어릴 때 완전 친구같이 안 싸우고 지금 많이 싸우는데 이제 최근에 그, 그 옆쪽 너 친한 형 있잖아. 너네 너 옆 침대 쓰는 친한 형.
아, 그, 그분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얘 친한 형 있고, 아, 얘 멤버 형이 있고 저한테 친한 형이죠. <laughs> 이제 건이 형이랑 같이 이제 셋이 있는데 동주랑 제가 싸웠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게 꼬리 물기로 동주는 동주가 이제 저한테 뭐라고 그러면 건이 형이 아, 내, 내 친한 동생한테 왜 그래? 이러면 제가 이제 내 동, 내 쌍둥이 동생한테 왜 그래? 이러면 또 이제 동주가 왜 그래?
우리 멤버 형한테 왜 그래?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러고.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어스 멤버들도 그렇고 이제 가족 싸움은 끼지 말라고. 그래서 저희 둘이 만약에 스케줄 하고 있는데 싸운다! 그럼 다들 아무 말 안 해지. 안 하고 저희끼리만 싸우고 저희끼리 화해하고 끝내고.
근데 그렇다고 맨날 싸우진 않아요.
그래, 그렇다고 그렇게 맨날 싸우진 않아요.
그냥 친구처럼 티격태격하는 정도.
아야, 뻥치지 마. 그래도 아, 근데 때리고 싸운 적은 몇 번 있긴 한데 그렇게 아예, 아예 막 이렇게 엄청 많진 않아요.
쌍둥이여서 장점, 단점.
장점.
장점은
아, 쌍둥이에서 괜찮은 거는 옷을 같이 입을 수 있고요.
친구 같은 느낌.
신발도 같이 입을 수 있어요.
아니에요.
물론 제가 좀 더, 그대가 좀 더 사이즈가 크긴 하지만 괜찮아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저희가 신발 사이즈는 똑같아서 신발은 거의 같이 신고 지금도 뭐 사복 입거나 이러면 이렇게 굉장히 많이 같이 돌려 입어요.
맞아요. 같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 단점은 그렇게 같이 쓰다 보니까 <laughs> 말을 안 하고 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아, 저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원위의 동명이고요.
원어스의 시온입니다.
저희는 쌍둥이입니다.
네.
진짜 이게 친해서 쌍둥이가 아니고 진짜 리얼 쌍둥이에요. <laughs> 저희는 리얼 트윈.
네, 맞습니다.
저희가 닮은 거 보조개 다 있고요. 쌍꺼풀 어릴 때 진짜 저희 어릴 때 사진 보면 둘이 눈이 땡그래가지고 쌍꺼풀 있는 게 똑같고.
어, 그 소리 엄청 많이 듣는 것 같아.
어? 점!
속눈썹, 속눈썹 길다.
점! 점! 귀에 점.
나 없어.
아, 쏘리.
<laughs> 속눈썹 길다.
아, 저, 아, 손주세요. 이건 어, 또 질문에, 아, 이런 여름방학 일화?
어.
아니, 저희는 그런 거 있었어요. 이제 여름방학 때 그날따라 원래 부모님이 집에 계시는데 제가 혼자 있는데 얘가 보기엔 제가 아팠나 봐요. 열이 났나 봐요. 어, 초등학생 때인가? 유치원 때인가? 그랬는데 그거 알아요? 그 시럽형 해열제 부루맨 이런 거
감기약. 그, 그, 그 얼굴, 노란색 얼굴 그려져 있는.
시럽형 그 해열제가 있어요. 그걸 이렇게 숟가락에 따라서 저한테 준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걸 먹고 이제 한숨 잤죠. 어릴 때. 근데 이제 나중에 들은 건데 제가 일어나니까 동주가 진짜 쿨쿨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와서 얘 왜 이렇게 자니? 이랬는데 옆에 그 해열제를 맛있다고 그걸 다 먹은 거예요. 얘가 한 병을. 되게 어떻게 보면 위험한 상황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래서 어릴 때부터 얘는 그 맛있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약간 좀 편식도 심했고 했는데 맛있는 것만 있으면 그냥 다 먹었어요. 동주는 막 장염이 걸려서 이렇게 토해도 먹고 그랬었어요.
맞아요. 장염 걸려도 병원보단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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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는. 근데 그 감기약은 모든 분들이 다 공감할 수 있는 그 맛있는 맛이잖아요.
아니야, 약 맛이야 그냥.
아니야, 맛있어.
야, 약을 좋아 먹는 애는 너밖에 없을 거야. 맛있어요.
맛있어.
아, 발동명 발동주 이거 어떻게 하세요? 이게 저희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별명이에요. 손동명이어가지고 친구들이 발동명.
발, 손발.
뭐 나중에 너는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손만두로 지어라. 뭐 이런, 이런 놀림 되게 많이 당했고, 뭐 동이니까 뭐 전 동명이니까 돌멩이 이런 별명도 많았고, 동주, 아 이거 있어서 이게 어릴 때 그게 뭐지?
<laughs> 맞아.
유치원 때 동주가 막 저한테 울면서 나는 이름이 동주인 게 너무 싫다고. 그래서 왜? 이랬는데 친구들이 동동주라고 놀린다고.
맞아. 그건 무조건 듣는 별명이었어요.
그래서 심하게 개명을 생각했었는데 어린 마음에. 그래서 지금 시온이라는 이름 쓰고 있고 동주도 지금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팬분들, 아, 쌍, 쌍둥이라 오해받은 적?
어, 맞아. 쌍둥이인데요. 쌍둥이인데요. 쌍둥이라고 오해받은 적 있어요? 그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난 딱히 뭐 쌍,
형제란 소리나 친구란 소리를 많이 듣지 쌍둥이에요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저한테 맨날 야, 형 말 좀 잘 들어 했는데 제가 형인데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어렸을 때 동명 오빠는 막 집에서 사고 치면 동주 오빠가 조용히 정리할 것.
정답입니다.
맞아요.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이랑 똑같다니까요. 저희가 어렸다고 다를 게 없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초등학교 때 제가 친구들이랑 놀고 싶으면 거의 그냥 지금도 그렇고 저희 친구들이 그냥 다 겹쳐요. 저희 친구들이 거의 다,
맞아 맞아. 그 제 친구와 얘 친구, 얘 친구와 제 친구고 막.
다 겹치는데 제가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 간다고 얘한테 그냥 가방 맡기고 그냥 도망가 버리고 막 이랬던 적이 있어요.
맞아요. 그럼 저는 그거 들고 집에 가고.
뭐 엄마가 제가 뭐 늦게 들어오는 날에 동명이 어디 있어? 그러면 아, 동명이 독서, 독서, 독서실 갔지 않았을까? <laughs> 이렇게만 말하지 말지만 하지만 저는 그때 친구들과 그 피자 학교라는 데서 피자 먹고 있고 막 이랬었어요.
되게 형, 형 그냥 쌍 그죠.
그리고 안 좋았던 거는 방을, 아, 엄마가 일부러 옷을 좀 같이 입혔던 것 같아요. 옷이나 방을 좀 같이 쓰게 하고 옷, 어, 이게 그 약간 그런 교육법 같은 게 있나 봐요.
똑같이 하려고.
그래서 이게 뭔가 차별감을 느끼지 않게 그런 교육법이 있었나요?
음흠.
그래서 어릴 땐 그게 너무 싫었어요. 지금도 서로 같이 방 쓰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맞아요.
하지만 본가 갈 때 가끔씩은 같이 자기도 합니다.
맞아요. 근데 좀 같이 있다 보면은 답답하니까
아, 같이 방 쓸 때 써요. 같이 방 썼어요.
방습.
제가 왜
아, 약, 약 그 있잖아요. 막 친구들끼리도 떠들다 보면은 갑자기 막 빵 터져서 그날 하루 종일 막 깔깔깔깔 웃는 날 있잖아요. 그럼 저희가 둘이 방에서 침대에서 얘기를 하다가 한번 얘기가 터지면 막 둘이서 막 깔깔깔 거려요.
음?
그럼 막 새벽까지 넘어가면 엄마가 문 열고 들어와서 앉아 이러면 다시 또 자는 척하고 <laughs> 또 일어나서 또 떠들고.
<laughs> 자는 척하고. 예전에 그거 알죠? 그 닌 땡땡 게임기 그거를 이제 엄마가 하나씩 사줬어요.
맞아.
그리고 생일날 저희한테는 그때 그거 있으면 짱이에요. 그래서 막 그 칩 껴가지고 서로 아 닌 그거 칩 통신해서 하고,
맞아. 통신했었어. 통신해서 몰래 이제 이불 덮고 게임을 하다가 막 깔깔깔 거리면 엄마 또 들어오고.
그리고 저희는 칩을 바꿔서 할 수 있으니까 게임 칩 그런 거 되게 좋았어요 어릴 때.
어, 맞아요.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시온이는 엄마, 저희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 둘 다 닮았는데 뭐 딱히 누가 엄마를 더 닮고 아빠를 더 닮고는 없는데 혈액형이 저희가 달라요. 전 A형이고 에이비형?
A, B.
이거 티엠아이인데 엄마가 <laughs> A형이고 아빠가 에이비형이세요. 그래서 그런 거는 좀 다르고, 제가 엄마랑 성격이 비슷하고 좀 아빠랑 비슷한 게 있고 반대로 좀 그런 것도 있고.
음.
가-, 이런 거 있어요. 제가 아플 때 얘가 아프고, 이게 과학적으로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릴 때 큰 병을 앓아도 어쩔 수 없이 같이 사니까.
같이 사니까 내가 감기 걸려도 같이 사니까 같이 감기 걸리는 뭐 그런 거지 않을까요?
근데 최근에는 아팠나 봐요. 근데 매니저님이 그러시는 거야 나한테, 동명아 너 안 아파?
<laughs> 맞아, 맞아.
이러시는 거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야 동주 아프대 너 안 아파?
쌍둥이니까 얘도 아프면 얘도 아픈 거 아니야?
그랬더니 갑자기 그때 제가 마침 기침하면서 아 나 감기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동주도 감기 걸렸다고. <laughs> 근데 그냥 심하게 아픈 건 아닌데 둘 다 이게 비슷 콜록콜록 해서 야 너네 되게 신기하다 해서 저희도 어 진짜 저희도 이게 같이 일을 할 일은 없으니까 최근 들어서 같이 이렇게 일적으로 이렇게 같이 하니까 그럴 땐 좀 신기해요.
콜록콜록.
제가 아플 때 동주도 같이 아프고. 그래서 좀 좋죠.
좋아요?
아니, 병 한 번에 갈 수 있잖아요. 엄마가 좋으시겠죠?
<laughs> 아, 그쵸.
쌍디들이 같이 자는 거 에, 많이 싸워요. 같이 자면. 왜냐면 저는 불 끄는 걸 좀 좋아하고,
저는 되게 무드등 같은 거 키고 자는 거 되게 좋아해서.
음, 저는 빛이 하나도 있으면 안 돼요. 소리도 잘 때 하나도 안 들으면 안 되고, 얘들 노래 들으면서 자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과자 같은 걸 먹으면서 자요.
아니야, 노래 너가 듣잖아.
이렇게 뭐 알죠? 뭐 자고 있는데 옆에서
아, 나 그거 있었다. 그거 얼음 물고 자는 거.
아! 얘 버릇이 있어요. 옛날에 동주가 자기 전에 그 종이컵에 얼음 하나, 자기 입안에 하나 해서 그걸 물면서 잤어요. 커서도 지금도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럴까?
뭔가 입이 시원하게 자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
아, 그 마음에 안 들었어요. <laughs> 오드도드오드 하는 소리 때문에 많이 싸웠죠. 당장 안 뱉으면 내쫓을 거라고. 그리고 이 층 침대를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 층 침대 말고 이 정도인데 이제 아래 침대를 쓰면 그러면 이제 한 한 달, 두 달 간격으로 이제 바꿨어요.
이 정도 차이 나는 서랍처럼 이렇게 꺼내서 쓰는.
누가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올라가고. 근데 이제 나중에는 동준 아래가 더 편하다, 난 위로 더 편하던데 이제 동준 잘 때 진짜 고이 자요. 그냥 이러고 자는데 저는 막, 막 <laughs> 난리를 치니까 일어나 있으면 전 너무 추워요. 그럼 동주가 <laughs> 이불 닫아놔 있고 막 이랬던 적은 있어요. 아, 너무 우리 얘기만 했네. 좀 댓글 읽어볼까요, 여러분?
동명이가 형 같을 때나 동주가 동생 같을 때?
음. 어, 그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약간 너, 너 잃는 거야.
왜?
막 웹툰 같은 거 보면은 형제 웹툰 이런 내용이 있을 때 있잖아요. 그걸 보고서 저는 공감을 했어요.
왜?
동명이랑 저랑 방을 따로 썼을 때 갑자기 동명이가 막 전화 꺼주면서 너무 급하다고 빨리 내 방으로 와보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뛰어갔죠.
아!
그래서 왜 무슨 일인데 했더니 불 좀 꺼줘 이러는 거예요.
야 그럼 난, 난 trash 되잖아. <laughs>
불 끄고 제 방으로 갔습니다.
아 그런 적 많아요. 그런 적 많죠. 뭐 샤워가 있을 때 수건이 없다. 야 동주야 나 급해서 나 지금 화장실에서 좀 죽어 막 이러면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이러면 아, 어, 이러면 이런 이런 적 지금도 아직도 그래요.
수건이 없어 이러고.
뭐 이제 숙소가 다른데 아직까지도 그냥 저희 멤버들 굳이 있는데 동주한테 전화해요.
맞아요.
야 지금 급해 빨리 와봐 이러면 아 나 저 나 저기 어 안 급해.
근데 막상 가보면 별로 안 급한 그런.
뭐 그런 거?
나빴어요.
서로 닮고 싶은 점.
음.
어릴 때는 이제 전 좀 이쁘장하게 생긴 편이고 동주는 좀 이렇게 각지게 생긴 편이에요. 그러니까 멋있다는 말을 많이 듣고 예쁘다는 말이 들었는데 그래서 좀 부러웠어요. 그런 건 부러웠는데 근데 실제로 둘이 이제 쌩얼을 보잖아요? 그럼 제가 은근히 좀 더 잘생겼어요.
어?
아 그러니까 모두가 너가 잘생겼다고 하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나도 나쁜 나쁜 점은 아닌 거야.
어.
그러니까 너는 좀 그 차이가 좀 있잖아. 근데 저는 좀 별로 쌩얼고 화장했을
그 차이가 있다면 나 엄청 차이 나신 줄 안다. 난 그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좀 둥둥해지는 거?
둥둥해지네.
<laughs> 뭐 이, 이런 게 궁금하시구나.
저는 부러운 거 없답니다.
쌍둥이 쌍둥이 진짜 별거 없어요. 서로 닮고 싶은 거.
저는 없어요.
저도 구, 나도 없어.
방금 있다고 했잖아.
아니 지금은 없어.
있잖아. 그리고 제가 더 키 커요.
야 도토리 키재기야.
아닌데? 아니에요. 저 요즘 그 뭐지 형들이랑 퇴근했는데 이제 씻, 씻는데 거울 앞에 섰는데 딱 서자마자 뭔가 제가 큰 거 같은 느낌 들었어요. 형들한테 형 나 키 크지 않았어? 했더니 이렇게 하더니 어? 좀 큰 거 같기도 하고 해서 요즘 키 컸다는 소리 들었어요. 짱이지? 넌 그런 거 못 들었지?
<laughs> 아니 그런 것도 있었어요. 예전에 아기 때 엄마가 짜장면 두 개 시켜주시고 완전 아기 때 에베베 할 때 그냥 찍으신 거예요. 얘네가 도대체 어떻게 할까?
처음으로 그냥 저희한테 음식을 준 거예요. 그냥 막 옛날엔 완전 애기 때니까 부모님 먹여주시고 하는데 그냥 너네끼리 알아서 이걸 가지고 놀던지 먹던지 해봐라 하고서 약간 그런 촉감 교육 이런 것처럼 주신 건데 난리가 났었죠.
먹여주고. 어 근데 나 근데 얘는 꿋꿋이 먹고 저는 이제 엄마한테 혼날까봐 얘한테 먹이고 <laughs> 지금이랑 똑같았어요.
머리 이렇게 올려놓고 얘는 계속 막 저를 저한테 막 이렇게 올리고 먹이고 이러는 거예요.
어 좀 얘를 좀 많이 제가 장난쳤어요 얘한테. 호칭으로 싸운 적? 아, 근데 다섯 살 때 그냥 얘가 엄마 나는 얘한테 형이라고 하기 싫어. 왜냐면 친구들이 다 왜 친구인데 형이라고 해? 이래가지고 엄마가 동명이 너는 괜찮니? 그러면 친, 그냥 야 하는 거? 오케이. 그래서 그때부터는 친구 됐어요.
그래서 그냥 야야야 거리고 있어요.
음, 지금
둘이 몇 분 차이야? 저 일 분 차이입니다.
어? 둘이 누가 공부 더 잘했냐고요? 고만고만했어요. <laughs> 둘 다 그렇게 잘하지 못하고요.
<laughs> 저희 부모님이 그냥 성적보다는 하고 싶은 거를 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laughs>
공부 좀 열심히.
마음에!
그리고 딱히 잘하진 않았어요, 저희는.
어.
서로 연락처 어떻게 저장했냐고요?
저는 그거예요. 투덜이. <laughs>
전 그냥 동, 동, 동동, 동동, 동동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오늘도 마칠 시간이 있습니다.
나 안녕.
안녕. 불금 잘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